미국 사람 기준에서 봤을 때 김밥은 패스트푸드하고 되게 비슷해요.
저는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게 냉동인데 맛있을 수 있나?
사실 밥 같은 경우에는 냉동하는 게 사실은 풍미 유지라든가 식감에 더 유리하단 말이죠.
아, 그래요? 참기름 이렇게 겉에다가 바르잖아요.
아, 예.
근데 그 냄새를 미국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는 얘기들도 있.
스컹크 냄새하고 참기름 냄새가 비슷해요. 우리가 맡아봐도 야, 이거 묘하게 참기름이랑 비슷한데 짜증나는데? 근데 이제 그쪽에
자, 오늘 푸드나잇에서 얘기해볼 음식은요, 미국에서 뜻밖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음식이죠. 김밥입니다. 이게 틱톡에서 한국계 미국인 이 틱토커가 어머니랑 같이 왜 트레이더조에서 팔리는 냉동김밥 먹고 평가하는 영상이 화제가 됐는데, 이 김밥이 우리나라 생산업체에서 경북 구미에 있는데 초도 물량 250톤을 만들었는데 이게 한 달도 안 돼서 다 나갔다고 하거든요. 미국에서 이렇게 김밥이 인기 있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세요?
미국 사람 기준에서 봤을 때 김밥은 패스트푸드하고 되게 비슷해요.
아, 패스트푸드랑 비슷하다?
그냥 햄버거를 생각해보면 빵이 있고 빵이 감싸고 있는 게 뭐 고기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거기 토핑 들어가잖아요. 김밥도 기본적으로는 밥이 그 안에 들어가는 속재료를 감싸고 있는 형태거든요.
빵 대신 밥.
패스트푸드를 먹는 사람들은 대부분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빨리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고 나서 포만감이 오래 가야 되는데, 김밥은 사실 그런 면에서는 포만감 상당히 오래 가는 음식이고, 준비를 일단 다 해놓고 나면은 내가 주문했을 때 싸주는 거는 굉장히 빠르게 쌀 수 있고 미리 싸놓은 걸 먹을 수도 있고.
사회생활 초년병 때 시간이 없으니까 계속 뭐 시키니까 점심에 항상 김밥을 먹었거든요. 저희 사수가 전화를 해서 물어봐요. 밥 먹었냐? 김밥 먹는데요. 다음날 또 전화 와. 뭐 먹냐? 김밥 먹는데요. 계속 김밥 먹으니까 넌 왜 맨날 김밥만 먹냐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왜 시간 안 주니까 내가 김밥만 먹지.
너 때문이야 이러지. <laughs>
<laughs> 주말 뉴스 앵커 TV에 많이 나오시는 분이에요. <laughs> 김밥이 미국 사람들이 먹는 한국식 패스트푸드 뭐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김밥은 약간 준비된 K푸드의 슈퍼스타? 약간? 네.
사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준비가 됐죠. 일단 아시아계가 되게 많아졌잖아요. 그 인구 구성의 변화가 무시할 수 없는 게 한국 라면도 이제 수출 많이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거랑 김밥이 지금 흥한 거랑은 문화적 토양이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또 뭐가 있냐면 김밥을 건강식으로 좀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글루텐프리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이쪽은 쌀이 건강식의 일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쵸.
일보다 쌀이 낫다.
건강식.
보니까 뭐 고기가 잘 안 들어갔다 그러던데, 그죠? 이유가
그게 <laughs> 일부러 비건을 노려가지고 그렇게 수출한 게 아니라 육류는 사실 그 수출에 좀 까다롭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그게 너무 까다로워서 일단은 제일 쉬운 비건으로 진출했는데 이게 약간 건강식이랑 또 맞아떨어지면서.
검역 통관 뭐 이런 거. 예. 아니 누가 그런 걸 올리셨더라고요, SNS에. 양푼 비빔밥 열무랑 막 남은 거 넣어가지고 막 했는데 그 사진 보고 오 이거 비건 건강식 막 이거 좋은 건데 이거 어떻게 먹을 수 있냐고 막 물어본다는 거야. 그래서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트렌드에 잘 올라탄 것 같긴 해요. 하나가 사실 더 숨어 있는데, 미국 사람들이 한식을 찾을 때 한국 사람이 이건 좀 괜찮은 한식이야 이렇게 평가를 해주는 걸 보고
한국 사람이 인정한, 아, 이게 찐이다.
그 틱톡 동영상을 보면은 누가 인정해주냐면 어머니가, 이민 1세대인 어머니가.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한국 엄마가 인정했다.
네.
K-mom. 네, K-mom이 인정한 김밥이다.
그렇죠. K-mom. 네, 맞아요.
또 하나는 물가도 엄청 올랐잖아요. 요새 스타벅스 같은 데 가서도 팁 달라고 하잖아요. 밥값이 엄청 많이 올랐는데 막 팁까지 내야 되고 하는데 이게 트레이더조에서 3.99달러? 뭐 이렇게 팔리니까 건강식이지, 가성비 있지, 간편하지, 꿀이다.
가성비도 있지.
약간 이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팁 때문에 약간 서러웠던 적 있으셨다면서요? <laughs>
아니, 나 드라이브 스루였어. 드라이브 스루였는데 팁을 달라. 응? 뭐 해준 게 뭐가 있어? 약간 이런 짜증이.
사실 팁이란 게 정확히는 서비스의 차지에 대한 개념보다는 그렇게 임금에 대한 부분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키는다고 봐야 돼요. 앞으로 즉석조리식품 혹은 냉동식품 이 더 잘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일본에 가보시면 긴자에 냉동식품 전문점이 생겼어요. 그리고 백화점이나 슈퍼에 가보시면 냉동식품이 맨 앞에 있어요, 이제.
우리만 그런 게 아니군요.
지금 전 세계적인 트렌드예요. 냉동식품이 다시 boom up되고 있는 이유가 그런 냉동 기술 자체가 너무 좋아졌고 전체적인 물가 수준이 너무 올라갔고 특히 임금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냉동식품에 대한 수요가 많이 올라갔고 그중에 하나가 사실 냉동김밥인 거예요.
저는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게 냉동인데 맛있을 수 있나?
사실 밥 같은 경우에는 냉동하는 게 사실은 풍미 유지라든가 식감에 더 유리하단 말이죠.
아, 그래요?
밥을 냉장고에 넣으면 전분의 노화라고 그래가지고 저항성 전분이 많이 생겨요. 저항성이라는 게 뭐에 대한 정의냐면 소화 효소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화 효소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저항하기 때문에 천천히 소화되고, 소화 안 된 상태에서 대장까지 내려가면 이제 미생물들이 그거 먹고 가스 만들고 하니까 배 아프죠.
빵도 냉장고에 넣으면 얘가 단단해지잖아요.
맞아, 그 냉동실에 넣으라고.
냉동실에 넣어야 되는 이유가 사실 쌀과 빵이 같거든요.
냉동에 넣었을 때는 전분이 노화가 안 돼요.
그래서 밥이랑 빵 같은 거는 냉동실에 넣어야 된다, 보관할 때.
네, 급속으로. 우리가 냉동식품에 대한 걸 이야기할 때 얼릴 땐 빨리 얼리고 녹일 땐 천천히 녹여야 그 품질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냉동인간 막 영화에 나올 때도 막 이렇게 팍 해가지고 얼리는.
아이디어는 비슷하죠.
예전에 왜 그런 거 배우잖아요. 지구과학 시간에 현무암하고 화강암하고 차이. 화강암은 이게 천천히 식은 거고 현무암은 빨리 식은 거예요.
아,
빨리 식으면 그 안에 입자가 곱고 안 보여요.
입자.
화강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결정처럼 다 보이잖아요. 냉동도 빠르게 하면 결정이 안 생긴다는 얘기고, 천천히 하면 얘들이 뾰족뾰족하게 생겨가지고 이런 그 세포벽에 구멍을 뽕뽕 내놓으니까 나중에 얼린 거를 다시 해동을 하면 무너지죠. 구조가 다 상처가 나 있으니까.
아니, 왜 웃어요?
아니, 밥 먹는 얘기하다가 지구가 <laughs> 우리가 편의점 김밥이라든가 먹었을 때 맛이 없다고 느껴지는 가장 큰 이유가 사실 냉장 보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원래 다 알고 있는 건데.
밥이 단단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냉동김밥이 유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편의점에서도 이제 냉동김밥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련해가지고 뭐 서울대 문정원 교수님 같은 이런 분은 뭘 이야기하냐면 밀키트 시장이 안착을 하고 성공을 하려면 냉동식품 위주로 시장이 재편돼야 된다.
그래야 맛이 계속 더 좋아질 것이다. 뭐
맛도 중요한데 또 한 가지는 안 팔릴 때. 냉동은 1년이고 2년이고 가능하니까.
갖고 오신 거잖아요. 냉동김밥, 이거 냉동인가요?
냉동이에요.
근데 보니까 뭐 제조일이 꽤 된 것 같아요.
11개월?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근데 기분은 좋진 않겠다, 그죠?
네.
기분은 좀 약간.
아, 그럴 수 있죠.
내 기분만 안 좋다.
<laughs>
기분은 안 좋은데 맛은 괜찮다. 근데 이게 냉동김밥이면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겠군요.
저 김밥은 만든 회사에서 저렇게 중간에 좀 공간이 비게 해서 세 덩어리로 나눠놨잖아요. 저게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렸을 때 고르게 가열되도록 하려고 저렇게 했다고 하거든요.
아, 일부러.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데워 먹게 만들어 놓은 거군요, 저게.
그렇죠. 당근이나 이런 걸 익히는 것도 완벽하게 다 익혀놓지 않고 전자레인지로 가열을 했을 때 더 익을 걸 감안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최근에 또 그 얘기도 들었어요. 참기름 이렇게 겉에다가 바르잖아요.
아, 예.
네.
근데 그 냄새를 미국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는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참기름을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이렇게 도로 운전하다 보면 밤에 스컹크 냄새 날 때 있거든요. 스컹크 냄새하고 참기름 냄새가 비슷해요. 참기름을 좋아하는 우리가 맡아봐도 야, 이거 묘하게 참기름이랑 비슷한데 짜증나는데? 미국 사람들은 참기름 냄새를 먼저 맡은 게 아니고 스컹크 냄새를 먼저 맡은 사람들이니까 아무리 잊으려고 잊으려고 해도 <laughs> 참기름 냄새를 맡으면 이 스컹크 냄새가 날 수 있죠.
한국 김밥과 일본 김밥의 가장 큰 차이는 참기름의 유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이외 모든 김밥은 일본 김밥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셔야 되는 게 맞고, 다 초를 쓴단 말이죠. 그럼 초를 왜 썼냐 하면은 보관을 용이하기 위해서 초를 썼던 거예요.
김밥 엄청 잘 상하는데, 그죠?
그러니까 상하니까 상하는 걸 막기 위해서 초를 썼던 거란 말이에요.
맞아.
근데 이제 참기름을 대중적으로 쓰게 됐던 이유는 그 냉장 기술의 발달과 냉장고의 보급과 이런 것들하고 사실은 연관이 있다고 얘기도 있어요.
예전에는 교포들이 김밥을 학교에 싸가면 놀림을 막 받았었는데 이게 언제부터 이런 인식이 막 바뀌기 시작한 걸까요?
되게 재밌는 거는 음식에서 이제 우리가 맛하고 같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향이고, 어떤 향에 대해서 이거 진짜 비싼 와인에 진짜 고급진 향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맡는 거하고, 평양냉면 먹으면서 막 옆에 아 이건 무슨 뭐 양말 빤물 같아, 이게 전부 이제 각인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그런 거가 뇌에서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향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K푸드가 인기를 끌면서 이전까지는 싫다고 했던 사람들도 자기들의 그 기억을 잊어버리고 지금 인식 변환이 된 것 같아요. 많이.
그러니까 BTS가 먹는 걸 봤어. 블랙핑크가 먹는 걸 봤어. 아, 저거 뭔가 향기도 좋을 거고 막 이렇게 아, 간섭이 된다는 거죠, 기업.
군중효과 같은 거죠.
그게 약간 동시에 간 것 같아요. BTS라든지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무슨 뭐 기생충 같은 게 뜨는 거랑 동시에 그거보다 또 몇 년 앞서서 동부 쪽에, 뉴욕 쪽에는 아까 모모후쿠의 데이비드 창, 그 다음에 이제 서부 쪽에는 베누라고 그래가지고 샌프란시스코 쪽에 이제 코리 리, 이런 그 한국계 스타 셰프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한식이 완전 대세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뉴욕 타임스에는 심지어 이제는 뉴욕에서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을 가도 Korean fine dining을 가는 게 프렌치보다 낫다, 이런 얘기 나올 정도니까.
글루텐 프리고 비건이고 막 양푼 비빔밥 막 주면 막 와, 막 이러면서.
<laughs>
<laughs> 근데 이게 김밥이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도 진출을 할 수 있을까요?
전 세계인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음식을 싸서 먹는 거예요.
랩을,
네, 그게 뭐 타코 같은 경우는 완전한 원형으로 싸서 먹지 않고 열린 상태에서 먹지만, 그렇죠.
케밥도 말아서 막 올려 먹고,
케밥도 말아서 먹고, 김밥은 밥으로만은 말기가 어려우니까 김을 그 겉에다 싸준 거고, 이제 김이라는 식재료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거기에 감칠맛을 내는 게 핵산조미료하고 MSG하고 다 들어있고, 그러니까 뭐든지 김으로 싸면 맛있어요. 거기다 속을 계속 바꿀 수 있으니까 굉장히 다양할 수밖에 없고 재미있고.
재미도 있고.
네.
어떤 김밥들 제일 좋아하세요?
기자님은 어떤 김밥 좋아하십니까?
저는 김간의 참치김밥 좋아합니다.
예상 벗어나지 않는. <laughs>
<laughs> 아, 이거 왜?
난 참치인 줄 알았어.
아, 왜요? 왜? 왜?
왜냐면 마요네즈가 들어가잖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마요네즈가 맞는 것 같아.
그 김밥이 사실은 안에 그 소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김밥을 만들 때 안에 그 마요네즈라든가 그 소스화해서 이 김밥 자체가 사실 좀 없는 게 수분감. 마요네즈를 집어넣으면 되게 촉촉하게 먹을 수가 있는 거죠.
뭐 좋아하세요?
저 참치김밥.
어? 억울해. 자기도 좋아하면서 왜 나한테 그래?
저는 치즈김밥이에요. 전에는 마요네즈 들어간 참치김밥을 좋아했었는데 이게 문제가 참치김밥하고 커피를 같이 먹게 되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 그러면 비린내가 굉장히 증폭이 돼요.
참치김밥에다 커피 마시면 안 돼요?
커피 마시면 그러니까 커피에도 약간 비린내 낼 수 있는 아민류가 들어있고 참치에도 그게 들어있는데, 각자 독립적으로 있을 때는 이 정도니까 감지가 안 되는데 합쳐지면 커피에 그 트리메틸아민이라 약간 좀 이렇게 비린내를 낼 수 있는 아민류가 들어있어요.
다른 음식들이랑도 많이 같이 먹잖아요. 어떤 조합이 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 김밥이 어느 정도 좀 차갑잖아요. 라면이나 이런 따뜻한 음식이랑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라볶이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 계속 뭔가 소스, 국물, 그 수분감하고 계속 연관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없으니까 그걸 찾게 되는 것도 있겠구나.
네, 찾게 되는 거예요.
김도 그렇고 속채도 그렇고 감칠맛이 워낙에 좀 강한 음식이다 보니까 이제 국이나 이런 걸 곁들일 때도 국이 밋밋하면
안 살겠다.
김밥에 눌려.
네, 많이 눌리죠.
아. 근데 사실 싸는 거 이거 좀 어렵잖아요. 저는 김밥 싸는 거 좀 어렵더라고. 근데 매주 김밥 마시잖아요. 그죠? 아니 매주 김밥을 마세요, 실제로.
김밥을 마는 건 그러니까 숙련도가 좀 필요하긴 해요. 근데 요즘에 김밥을 마는 기계가 되게 잘 나와요.
그죠?
마트 김밥은 다 기계로 말고 있습니다.
얘네도 다 기계가 말겠네요.
그쵸? 김밥이 사실은 어려운 게 뭐냐면 한 번에 하나씩이라는 게 되게 노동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리 숙련이 된다 하더라도 빨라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거 기계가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정말 발상이 완전 전환이구나. 우리는 이렇게 가로로 말잖아요. 얘는 세로로 이렇게 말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쫙 김이 이렇게 있으면서 옆에 사람들이 줄 쫙 서서 자기가 막 계속 집어넣어. <laughs>
아, 그냥 컨베이어 벨트식이 되는 거구나.
그러면 쉬면 안 돼. 계속 집어넣어. 용이 막 이렇게 말릴 때 이렇게 말려서 가래떡 뽑듯이 쫙 나와.
가래떡 뽑혀 나오듯이 막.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탁탁탁 자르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야.
공정상의 발전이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이번엔 좀 민감한 문제인데 김밥이 이렇게 재조명을 받다 보니까 김밥이 한국 음식이냐 일본 음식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김밥 같은 경우에는 그 오사카에 있는 간사이 쪽에 후토마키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아, 네, 네.
그리고 우리가 파는 레시피라든가 이런 것들도 1900년대 초반에는 다 이제 일본식 김밥이.
갑자기 말소리가 이게 쫙 <laughs> 아, 이거 잘못하면 욕 먹을 텐데 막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사실은 한국에서는 이제 김을 한국이 세계에서 제일 처음 먹은 건 맞아요. 그러니까 뭐 삼국시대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 먹는 건
예, 그 해태라고 불렀던 김이 문헌상 남아있는 게 이제 삼국시대까지 올라가고 김 양식도 우리가 최초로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을 이런 식으로 먹은 건 사실은 일본 쪽이 문헌상으로도 1700년대, 1800년대까지 올라가요.
아, 이 판형 김을.
예, 판형 김을.
근데 뭐 사실 뭐 프라이드 치킨도 뭐 서양에서 먼저 먹은 건데.
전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어디서 태어났냐 보다는 얘가 어디서 흥했냐, 어디서 더 발달했냐, 그러니까 어떻게 더 만개했냐를 보는 게 더 중요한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야, 막 발달 만개 막 다 나오네.
우리가 K-팝이 유명하다고 해서 팝을 처음 만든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기생충이 아카데미상 탔다고 해서 영화를 우리가 만들었나?
아,
네, 뭐 오징어 게임을 우리가 만들었다고 해서 넷플릭스 시리즈 제일 먼저 만든 나라는 아니잖아요. 네.
훌륭하시나?
근데 음식에만 사람들이 그렇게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식은 늘 입에 들어가는 거고 내 몸을 생명을 유지시키는 거기 때문에 늘 약간 민감해요. 이걸 나랑 동일시한단 말이야, 늘. 특히 김밥은 내가 이렇게 자주 먹는데 어떻게 이게 일본 거지?
편집하지 마. 편집하지 마. <laughs> 정면 승부. 내가 말한 거 아니야? 이분이 말했어.
한국에서 김밥이 보편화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라고 들어보셨어요?
그죠, 그죠.
근데 요즘에 김밥을 말아 보시면요, 옆구리가 거의 안 터져요. 그렇죠. 왜냐면 김이 워낙 잘 나와요.
아,
그러니까 옛날에 김밥 옆구리 터졌던 이유는 판형 종이김 있잖아요. 이 종이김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품질이 그만큼 안 좋았고 그다음에 귀했던 거예요. 1970년대, 60년대 신문 기록을 보면 김을 다 일본의 대부분 좋은 김들을 수출했단 말이에요.
김이 비쌌어요? 아, 그리고 남은 것들이 막 싸가지고 옆구리 터지고 막 약간,
네, 네, 그랬던 거죠. 옆구리가 터지게 안 하진 그런 시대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김의 품질이 좋아졌다.
품질이 좋아지고 대략 뭐 문헌상의 유추를 해보면 한 80년대에서 90년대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 프랜차이즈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징들을 뭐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프랜차이즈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하나의 김밥을 시작을 해. 뭐 모든 게 그렇지만 청담동 마녀김밥도 마찬가지거든요. 바르다 김선생도 마찬가지고 막 입소문이 터지고 백화점이나 이런 데 입점하고 프랜차이즈가 막 되면서 사실 뭐냐면 다 비슷해져요. 김밥이란 게 속재료를 갈아 끼기가 좋잖아요. 그러면 카피하기도 되게 쉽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어떤 비기가 있기가 쉽지 않은.
예. 근데 뭐 그 5월의 김밥은 그 소풍 가는 날부터 제가 다녔는데 아 진짜 여기는 맛있다.
아, 그 어디 있어요?
낙성대에 있어요.
그 5월의 김밥 가실 때는요, 미리 주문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미리 주문 안 하면 주문하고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
대기 시간이 뭐 한 40분, 50분 이렇게.
아, 5월의 김밥.
예, 예.
또 어디 있어요? 또 유명한.
그 수원에 계절곡간이라는 김밥집이 있는데 톳두부김밥이라는 것도 있고 수원 갈비김밥도 있고 키토김밥도 있고 또 메밀김밥도 있어요. 메밀국수 들어간 거.
야,
요즘에는 그 후토마키도 많이 떴거든요. 이게 후토마키는 이제 연어라든가 참치나 생선이 들어가잖아요. 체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유명한 집들이 꽤 많이 생겼죠.
만약에 트레이더조의 냉동김밥이 계속해서 히트를 치고 김밥이 인기가 확산이 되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이제 김밥집 그런 거 지도 보고 와서 이렇게 성지순례 다니지 않을까.
그럴 수 있겠다.
네.
그럴 수 있겠다.
라멘하고 좀 비슷한 거예요. 내가 싸게 즐길 수 있는 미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라멘 매니아들 많잖아요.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그런 것처럼 김밥도 아무리 비싸도 이거 10만 원 하진 않잖아요. 10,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자, 오늘은 일상 속에 숨어 있었던 월드스타 김밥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첨예한 음식 얘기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다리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